당신은 오늘 악의 계략을 이길 준비가 되었나요? 에베소서 6장 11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여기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단순한 은유가 아닙니다. 전신갑주는 우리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진리의 허리띠, 그리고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입으라는 구절에서 입다라는 헬라어는 엔듀오, 즉 무언가를 완전히 감싸고 덮는다는 뜻입니다. 이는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로 완전히 무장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 구절을 두고 우리는 믿음의 싸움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마귀의 계략은 교묘하고 때로는 우리를 속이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갑주로 무장할 때 우리는 그 어떤 공격도 막아낼 수 있습니다. 이 갑주는 단지 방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진리를 선포하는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우리의 신앙을 유지하고 지켜주는 유일한 보호막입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분의 진리로 무장하세요. 그러면 그날의 유혹과 시험 속에서도 굳건히 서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